근데 약간 애정이 있지 않아?
미소년의
잘생겼잖아. 오빠는 너무 못생겨. 이것 때문에 사랑 미쳐버리거든. 와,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큰일 났다.
여기 아. <laughs> 어머, 이게 뭐야.
와!
어머, 여기 이렇게 깔아주신 거예요?
신현빈! 신현빈!
아니, 이런 것까지.
저기 신현빈 씨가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걸을 레드카펫 중에 가장 최단 레드카펫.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네. 현빈님 기다리느라 일주일이 6일이 됐어요. 목이 빠졌거든요. 세상에.
아니, 심지어 저거는 여기 에어컨에 붙어있는 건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럴 리가요. 디자인 같죠?
네, 원래 이 가게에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잘 만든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그냥 오기가 좀 그래가지고 샴페인을 하나 가져왔는데, 근데 요거는 키링인데 제가 요새 요런 거 만들거든요.
뭐야. 네. 아니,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진짜요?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준비를 해봤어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안에 있는 거 살짝 봐도 돼요?
아, 보셔도 됩니다.
아, 저 비싼 건지 확인하는 건 아니고요.
아. 아니, 좋아하신다고, 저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를 해야 될까 하다가, 네.
주종만. 샴페인이구나. 나 이거 안 마셔봤어.
아, 안 드셔보셨어요? 그래서 이게 그 RM 샴페인 중에 괜찮다고 저도 추천을 받아가지고, 네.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 저 게스트한테 선물 받아본 거 처음이에요. 아, 이게 뭐 샴페인을 썰어주기는 처음이네?
아, 맞게 아, 다른 거니까.
막 교환하기 또 처음이네? 현빈 씨가 2010년에 데뷔하셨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데뷔년도 샴페인 한번 구해봤어요.
어머, 세상에.
그래가지고 10년도 와인 좀 준비해달라고.
빈티지 있는 거 잘 없는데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너무.
나중에 좋은 자리에서 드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 네. 오셨으니까 웰컴 드링크. 아, 샴페인 좋아하시죠, 그러면?
네, 좋아해요.
네. 안 드셔도 되니까 천천히 기분대로 드세요. 네.
날씨가 근데 약간 술 마시기 좋은. <laughs>
술 먹기는 좋다. 제가 뭘 잘 좋아하질 않아요. 뭐든 간에. 신기하게 신현빈 씨 작품을 제가 거의 다 봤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신현빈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것도 많고 좋았어요. 네, 본 작품이 많았고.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왜 굴 왜 이렇게 커요? 어디 굴이에요?
아, 이거는 이제 고흥에서 나오는 뻘굴이에요.
전남 고흥.
우와. 타바스코 드시겠어요?
아, 레몬하고 타바스코만 해가지고 일단 먹어야 돼.
세상에.
아, 또 레몬 하나 가져야지. 큰데? 큰데, 큰데?
너무 맛있네요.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 약간 내장이 부담스럽지 않네. 이렇게 사이즈 크면 좀 내장 부담스러운데.
그쵸. 너무 깨끗한 맛이.
어? 어? 아. 야? 이게 그냥 굴이 아니구나. 삼배채 굴이구나.
삼배채 굴. 신선하고 되게 너무 맛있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치즈.
너무 맛있겠다.
아, 특제 소스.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가리비.
드릴게요.
너무 맛있겠다. 굴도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삼배채가 무슨 뜻이에요, 사장님?
삼배채는 생식을 산란을 안 하는 굴이에요.
맞네, 굴 맞네. <laughs> 죄송해요, 드시고 계신데.
이골이 산란을 안 하는.
요즘 좀 어떻게 지내요?
요새는 작년에 찍어놓은 영화가 있는데 그게 이제 넷플릭스 영화예요. 3월 21일에 공개되는데 그래서 그쵸, 이게 나가는 기준으로 이제 내일인데 영화가 이제 계시록이라는 영화인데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내가 옳다고 믿는 게 사실 아닐 수도 있잖아.
내일이네요?
좀 이런 것들이 그런 범죄 사건 속에서 좀 보여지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액션도 있지만 좀 굉장히 좀 집중해서 보게 되는?
아니, 근데 그때 확실히 머리가 그 가발 아니죠?
네, 잘랐었어요.
지금 이만큼 길어서 묶는 거죠?
네네네. 그 정도로.
되게 잘 어울리던데.
머리 같은 거에 크게 신경 안 쓰는 사람처럼 그렇게 이제 설정을 한 건데.
아, 장겨울도 머리에 신경 안 쓰던 역할 아닌가요?
그쵸. 그쵸. <laughs>
고현정 배우님이랑 나왔던 그 작품에서도 그냥 진짜 그냥 <laughs> 자다 일어나고 나는 복수가 내 인생의 목표지 머리 따위는 신경 안 써.
방치된 머리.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 옛날에. 트리트먼트 좀 하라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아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정수리에 물 주고 싶다 막 이런 거. 너무 매말.
아, 좀 본인의 별명이 얼갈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이걸 줄여서 얘기하시는 분은 처음 봤어.
나 줄임말 좋아하지롱. 얼갈배 신현빈. 아.
아무튼 그거는 처음에 누가 써주셨는지 저도 모르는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있고, 처음에 사실 신인 때는 누구 닮아 보인다는 얘기를 진짜 많은 사람들을 들었었어요. 별로 개성이 없는 스타일이어서 사람들이랑 뭐 비슷해 보이나 했는데 아, 그래도 뭔가 달라 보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얼굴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누가 보내줘서 볼 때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럼 난가?
난가?
이러고 봤는데 이런 적이 있었나?
맞아, 맞아.
이랬는데 제가 아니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런 순간을 다른 분들은 먼저 봤구나.
아, 요리를 잘해요?
약간. 저요? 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진짜?
하는 것도 좋아하고
뭐 제일 잘해요?
이거저거 해요. 나물 같은 게 이제 막 나오는 철이니까 그런 걸로 파스타 같은 건 맛있거든요. 최근에 저는 냉이로 해 먹었는데 참나물로 해 드시면 되게 심플하게 맛있어요.
냉이 파스타요? 아, 참나물 뭐 크림소스 토마토 아니면 오일?
오일.
아, 오일. 당연히 오일이구나. 뭐 레시피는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안 할 거니까요. <laughs> 제가 별로 요리를 좋아하지 않아서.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나물이 익히면 숨이 되게 많이 죽거든요. 그래서 나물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먹게 되고,
많이 먹을 수 있구나. 아, 나물 많이 먹고 싶은데 쉽지 않거든.
그쵸?
맞아요.
그래가지고 거의 이렇게 한 단 하면은 한 2인분 나와요, 그냥. 그러니까.
2인분이요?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다른 삶을 살아왔지만 비슷한 것 같으면서 엄청 다르더라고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림을 그려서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입시 준비를 했었어요. 선화예고를 시험까지 쳤었어요. 근데 한예종에서 미술 전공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림은 고3까지 그렸는데 제가 전공을 한 과는 그림을 그리는 과는 아니에요. 미술사. 저는
아, 남았나? 애매한데. 아, 애매한데. 아, 갑자기 또 소맥도 땡기네.
소맥 드실래요?
한 잔만 먹어볼까, 그러면?
아, 소맥 드실 거면은 카스의 참이슬로 제가 해드릴게요.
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말아주시나요?
아, 그럼요.
내가 잘못 본 거 같지? 소스 되게 많이 탔는데?
아니에요. 드셔보세요. 아니에요. 정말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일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강렬한 알코올 램프의 향기.
아니에요.
잠시만요.
보셨다. 아니죠.
어? 잘 타네, 술. 야, 소맥 기술자였다. 아, 제일 좋아했던 게 아그리파 줄리앙 중에 뭐였어요?
좋아한 건 없는데 저는 고3이 되면서는 그냥 줄리앙만 그린다고 아예.
근데 약간 줄리앙의 애정이 있지 않아? 잘생겼잖아.
그래서 줄리앙은 어쩌건 미소년의 얼굴이고.
아그리파는 너무 못생겼고.
<laughs>
바로 바로 알잖아.
아그리파 사연이 있고.
근데 아그리파 그리기 좋아. 줄리앙은 잘생겨서 그리기가 쉽지 않아.
맞아요.
줄리앙 이것 때문에 사람 미쳐버리거든.
<laughs> 그 골뱅이 머리가 진짜 힘듭니다, 여러분.
골뱅이 머리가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거야. 처음이다, 처음. 입시미술에 약간 오, 내가 왜 거기를 떨어져서 지금 모델을 하고 있는지.
이해해준 사람? 그러니까 모델계에서는 너무 좋은 인재를 얻었고 덕분에.
아, 그런 건가요? MBTI 어떻게 되세요?
ENFJ예요.
ENFJ요?
네. 네.
나랑 하나도 안 겹치네?
아, 진짜요?
제가 ISTP거든요.
아, 어머.
저는 당연히 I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뒤에는 이제 잘 모르니까, 사생활을 모르니까 모르는데 저는 당연히 I일 거라고 생각했어. 그것도 극 I. 내가 그런 캐릭터들을 좀 많이 봐서 나한테 선입견이 있었나?
뭐 그럴 수도 있고 주변에서는 I 같아 보이지만 E 같기도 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오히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럼 이해해요. 남들 보는 거 되게 정확하거든. 그런 이유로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는 연기 톤이니까 신현빈 배우님이 조개 좀 삼키면 좀 해주세요. 저도
진짜 극단적이네. 말투 이제 할아버지, 아가씨 이리 와보란께 이러는 사람과 말투가 아기 뿌앵 보고 싶었쩡 이러는 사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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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신배우님 할아버지 말투로 아, 아가씨
<laughs> 그 정도로.
이리 와, 이리 와보란게. 그다음에 아기 말투로 웽, 웽, 보고 싶었죠 우리 자기 현빈 자기. 할아버지 말투 대 아기 말투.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오래 생각하면 안 돼.
아, 저 이런 거 되게 이입하는 스타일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를 뭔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다가가지 마세요. 자, 하나, 둘, 셋.
이 말투?
아기 말투.
왜냐면 전 사실 할아버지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생각한 할아버지보다 더 할아버지로.
아기 말투는 애교를 좀 동반하고 있으니까 귀엽게 봐주면 되지 않을까?
그냥 excuse가 되는 약간 뭐
그럼. 자, 전시회 가서 지겹다고 <laughs> 들어 눕는 애인데 모든 작품에 아는 척을 폭발하면서 설명하는 애인. 하나, 둘, 셋. 아는
드러눕는 애인.
미술관에 작품이 300개가 있는데 현빈아, 이 작품은 말이야. 후기 인상파 작품으로 모든 작품.
제가 어쨌거나 전공자니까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네.
왜냐면 모든 작품을 아는 척하는 걸 내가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특정 직군에 몇 없거든. <laughs> 발동동만 안 하면 조용히 누워 있을 거면 뭐.
나의 애정 표현은 질문이다. 리액션이다. 하나, 둘, 셋.
리액션.
질문. 오, 진짜?
오, 질문을 막 하세요. 궁금한 게 막 많아지는 거구나.
그 리액션이라는 게 이제 배려?
그럴 수 있죠.
배려라는 느낌에 가깝고, 아유, 감사합니다. 원래 탔을 때 바로 먹어야 맛있으니까 좀 이따.
역시 <laughs> 존중합니다. 근데 원하면 제가 이따 한 잔씩 한 번씩.
그리고 거짓말 아니고 진짜.
예.
<laughs> 나의 기준은 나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는 사람이 이제는 좀 매력적이더라고. 그러니까 리액션은 가짜로 할 수 있는데 질문이나 이 호기심은 연기가 안 돼. 너무 티가 나, 그거는.
그럴 수도 있죠.
아, 근데 나는 너 괜찮아? 이렇게 얘기 안 해도 상관이 없는 게 내가 괜찮으니까 연락한 거잖아. 내가 괜찮으니까 연락한 거잖아. <laughs> 나는 그래서 이해가 안 돼. 야, 어떻게 너 나한테 괜찮아? 라고 물어보지 않을 수가 있어. 이런 것도 이해는 돼. 하지만 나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그냥 오빠 나 교통사고 났는데 어떻게 해야 돼? 먼저 경찰서에 전화해. 그 다음에 보험사에 전화해. 그러면 둘이 아마 동시에 올 거야. 전문가니까 그냥 너 가만히 있으면 돼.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왜냐면 네가 다 돈 냈잖아. 왜냐면 네가 다 돈 냈잖아. 나는 이렇게 설명해 줄 것 같아.
말은 못할 것 같은데 괜찮냐고 좀 물어봐야지.
응. 아니, 왜 말은 못해?
보험에서 나도 바보 아닌데 보험에서 부를 줄 아는데 이런 생각했을 것 같고.
아니, 그러니까 아, 진짜? 나 진짜
근데 나는 약간 놀랍고 무서우니까 전화를 한 건데.
ENFJ랑 난 죽어도 못 살 것 같아.
저는 만약에 애인이 연락이 와서 사고가 났다. 아니 괜찮으니까 전화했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친 데가 있냐? 너 놀랐을 거 아니야? 이걸 먼저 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근데 그런 거 있어. 그런 남자를 만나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 ISTP 남자친구를 만나가지고 그냥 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럴 수도 있죠.
이제는 ENFJ를 만나야 될 것 같아.
너무도 다르지만 그래서 궁금하고 재미있는 박물관에서 만나고 싶은 언니. 계시록 3월 21일 오직 넷플릭스에서. 뭐 막 쓰신다 갑자기.
현빈이라는 사람을 만났다. 이 사람은 배우가 아니다. 사람이다. 아담하고 소박하고 순수하지만 시대의 인간 군상을 모두 담아내는 그런 배우 신현빈이다. 계시록 3월 21일 넷플릭스! 여러분, 제가 사랑하는 배우 신현빈 계시록 3월 21일 넷플릭스 많이 시청해주세요. 스태프들 맥주 다 지금 다 따고 있어.
나 되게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
아니야, 착한 사람이지. 아, 진짜. 아, 한 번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한 번만 드셔보세요.
사장님이래.
운전 안 하시죠? 나 거짓말이 아니야.
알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사장님 괜찮은가요?
진짜 맛있다니까?
<laughs>